단풍이 절정에 이른 요즘 떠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요즘 여행의 트렌드 바로 캠핑이죠. 오늘 여기 아주 특별한 캠핑을 즐기신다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찾아왔는데요. 저와 함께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여기 특별한 캠핑 즐기신다고 해서 찾아와 봤는데요.
특별한 캠핑이야? 비밀인데.
네, 그래도 한번 알려주세요.
아, 일단 이쪽에 앉으세요.
네, 좀 앉겠습니다.
네. 이것도 드시면서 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음, 맛있네요. 어? 근데 이게 뭐예요? 자동차인데?
아, 저희 캠핑카요?
네.
저희 캠핑카 같은 경우에는 그랜드 스타렉스 캠핑카를 개조해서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는 캠핑카입니다.
오, 그게 한국에서도 가능한가요?
네, 물론 가능하죠. 해나름 시스템이라는 곳에서 저렴하게 개조해서 저희가 사용할 수 있게끔 편의를 아주 완벽하게 맞춘 캠핑카입니다.
아, 해나름 시스템이요? 그게 뭔지 자세하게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어, 일단 한번 보시죠. 일단 저희 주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이제 물을 써야 되잖아요. 물을 사용할 수 있는 싱크대, 그리고 옆에 저희가 냉장고, 냉동실 같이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끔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오, 부엌이네요.
그렇죠. 저희가 또 밤이 되면 잠을 자야 되잖아요.
네.
잠을 잘 때 세 가족이 또 오붓하게 잘 수 있는 침상이 이렇게 구비되어 있고요.
네.
또 겨울 같은 경우에는 많이 춥잖아요. 또 춥기 때문에 보온을 또 유지시켜 줄 수 있는 장치가 내장되어 있고 전기 콘센트까지 저희가 이렇게 튜닝이 다 되어 있습니다.
저. 음, 우와.
그리고 저희가 캠핑을 가면 엄청 짐이 많잖아요.
네.
그 짐을 다 수납할 수 있는 것들이 여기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열 수도 있고요.
오,
안에 이렇게 빼면 수납 공간이 이렇게 많은 것들을 넣을 수 있는 수납 공간이 다 있어요.
공간이 엄청 넓은데요?
네, 엄청 넓어요. 그리고 아까 식사하실 때 보셨겠지만 저희가 따로 테이블을 챙기지 않고요. 이렇게 수납 공간에서 빼게 되면
어, 아까 저희 밥 먹었던 그 테이블이죠?
네, 5인 가족도 충분히 먹을 수 있는 넓은 테이블이 이렇게 나오게 되어 있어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햇빛이 너무 세서 그늘막 좀 치려고요.
오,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주방, 넓은 침상, 그리고 그늘막까지. 없을 게 없는 캠핑카, 다들 너무 갖고 싶지 않나요?
네, 히터 틀게요.
네.
시동 안 켰는데?
아, 이거 무시동 히터라고 해서 시동 걸지 않고 틀 수 있는 히터예요. 자, 우리 영화나 봅시다.
영화요? 선생님, 그럼 TV에서 나오는 그런 빔 같은 거 갖고 다니시는 거예요?
에이, 요즘 누가 그렇게 큰 빔을 가지고 다니나요? 저희 해나름 시스템 캠핑카에서는 영화를 이렇게 봅니다.
우와.
아니, 아직도 이렇게 주무시면 어떡해요? 11시 40분이에요. 얼른 일어나세요. 정리하셔야죠.
11시 40분이요? 널널하네요, 아직.
어, 어, 잠시만요. 이렇게 빨리 정리하고 가시는 거예요?
이게 해나름 시스템 캠핑카의 가장 큰 장점 아니겠습니까?